안녕하세요. 부경대학교 컴퓨터공학과 장원두 교수입니다. 제 C프로그래밍 오늘 4주차 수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요 정도 되는 이제 코드를 여러분이 작성해 봤습니다. 여러분이 작성할 수 있는 코드의 길이가 점점 늘어나고 있죠. printf를 써가지고 뭔가 화면에 출력하는 것만 했었는데, 이제는 printf를 써서 단순히 미리 지정된 값을 출력하는 게 아니라 어때요? 뭔가 계산을 해가지고 그 결과를 화면에 출력하는 이 정도 단계에 이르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은 뭘 하냐면요. 사용자의 키보드 입력을 받아들이는 단계로 넘어갑니다. 네. 키보드 입력을 받아들인다. 무슨 얘기인지 조금 감이 올락말락 하시죠? 네, 한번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새로 만들기 프로젝트. 여러분 지금 계속 프로젝트를 이제 계속 좀 만들고 있는데요. 이제 만드시는 이런 프로젝트들은 여러분의 컴퓨터에 잘 저장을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코드가 되겠습니다. 네. 저는 이런 폴더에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오늘의 week 04, 오늘 ex00, 네, 이렇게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새로 파일을 만들어야겠죠. 새 파일 이렇게 해서 ex00.cpp. 자, 샵 include stdio.h. 자, 요거 정도는 이제 여러분이 이제 안 보고 이렇게 하실 수 있어야 되는 단계에 이르러야 됩니다. 네. 여기까지는 이제 딱 기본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이 이번 학기에 작성하는 모든 프로그램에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줄요. 빈줄 빼고 이렇게 네 줄을 항상 들어가게 되니까 이렇게 여기까지는 여러분이 그러니까 안 보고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뭐 꿈에서도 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출력을 할 때 있죠. 출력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printf 퍼센트 뭐 d는 이제 변수인데 일단 hello 라고 나왔습니다. 이렇게 하고 명령이 끝날 때 맨 마지막에 넣는 게 뭐죠? 이렇게 세미콜론 이걸 넣으면 명령이 완료가 됩니다. 자, 이렇게 기본이죠. 네, 이 정도는 이제 여러분이 큰 어려움 없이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화면에 hello라고 나왔어요. 그죠? 자, 이번에는 이제 변수를 써볼게요. print 변수, 뭐라고, 어떤 변수를 할까요? 지난주에 BMI 계산하는 거 여러분 해보셨나요? 이번에는 뭐랄까, BMI를 이렇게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int 말고 더블로 해야겠네요. double BMI. 그 다음에 BMI 값을 20으로 하겠습니다. 20.0. 그 다음에 그러면 이 BMI 값을 출력해 볼게요. 자, printf 함수는 어떻게 한다고 했죠? 자, 따옴표 안에 들어있는 내용을 출력하는, 화면에 이제 보여주는 함수, 출력하는 함수. Your BMI is 요거 퍼센트. 자, 여기서 BMI가 어떤 형태죠? 더블이니까 퍼센트 뭐라고 해야 될까요? 퍼센트 네, F. 그 다음 BMI. 자, 이렇게 하면, 자, 따옴표 안에 있는 내용을 쭉 출력하는데 퍼센트 F라고 되어 있는 내용은 어때요? 뒤에서 변수를 확인해서 변수에 있는 값을 가져오는 거죠. 자, 그러면 화면에 뭐라고 나올까요? 네, Your BMI is 하고 BMI의 값이 나오겠죠. 자, Your BMI is 20.00000. 자, 여기서 이제 .f, 여기서 이제 00000 나오니까 조금 보기 안 좋잖아요. 그러면 .1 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네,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네. 그렇죠. 20.0. .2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2 하면 네, 소수점 둘째 자리까지 출력이 됩니다. 자, 이 정도까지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BMI를 출력하는 어떤 값이 나왔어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BMI를 바로 이렇게 나오면 좀 그렇잖아요. 그러면 이제 키를 받아, 키하고 몸무게를 가지고 BMI를 계산하는 걸 한번 해볼게요. 그럼 키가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weight. 자, 키하고 이런 몸무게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키하고 몸무게가 있는데요. 그럼 키하고 몸무게를 어떻게 하냐? BMI 계산할 때 어떻게 해요? 자, weight를 뭐로 나눠요? height 곱하기 height 이렇게 하죠. 자, 그러면 몸무게를 키 제곱으로 나누어서 BMI를 계산을 했습니다. 그죠? 자, 그러면 일단 BMI, 키하고 몸무게를 알아야 어떻게 계산을 할 거잖아요. 키가 뭐로 할까요? 키는 170, 그 다음에 몸무게는 뭐 55 이렇게 하면, 자, 스펠이 틀렸네요. 네. 이렇게 하면 뭐 어떤 값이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가지고 BMI를 뽑아봅시다. 170 하면은 안 되죠. 키 여기서는 계산할 때는 미터 단위니까 이렇게 해봐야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실행. 자, 170에 몸무게가 55kg이면 BMI가 19.03, 뭐 좀 마른 편이겠다. 그죠? 네, 이렇게 계산을 해서 하는 거를 이제 여기까지 할 수 있으셔야 돼요. 여러분은 지금 BMI 계산하는 프로그램 작성하세요 라고 하면 여러분은 이렇게 큰 고민 없이 이렇게 만드실 수 있다. 제가 그렇게 질문을 드렸을 때 그렇게 할 수 있다. 그러면 여러분은 현재까지 수업을 지금까지 지금 4주차니까 3주차까지 수업을 여러분은 이제 잘 따라오고 계신 겁니다. 4주차 맞죠? 그래서 헷갈리네요. 이제 좀 막 수업을 쭉쭉쭉 진도를 나가고 있는데 여러 과목이 있다 보니까 헷갈리고 있어요. 40차 맞을 겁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지금까지 배운 내용을 이제 정리를 하는 거죠. 사용을 해가지고 활용을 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아쉬운 게 있어요. 어떤 게 아쉽냐면 이 프로그램은 만든 다음에 컴파일 한 다음에 수정이 불가능해요. 무슨 얘기냐면 이 프로그램이 어디에 있을까요? 이 프로그램은 D 드라이브에 가서요. 부경대학교에 있었나요? 아, lecture에 있었군요. lecture에 C 프로그래밍에 오늘 EX week 4에 EX00. 자, 여기 들어가서 debug에 들어가 보면 현재 실행 파일이 있어요. 38KB 차지하는 이런 실행 파일이 있어요. 얘를 더블 클릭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그러면 나타났다가 없어지잖아요. 자, 요거를 조금 이제 눈에 보이도록 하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맨 마지막에 리턴 제로 하기 전에 요게 지금 바로 되나 모르겠네요. 한번 해볼게요. 아, 바로 되네요. 네. 자, 요 명령을 한번 넣어보세요. 요거는 뭐냐면 대기 명령이에요. 대기. 잠깐 멈춰 라고 하는 거예요. 키보드를 누를 때까지. 자, 자, 정확하게, 사실 정확한 설명은 아닌데, 이제 일단은 지금은 여러분 요거는 이제 키보드 누를 때까지 대기하라 라는 거. 안 그러면 화면에 이제 BMI 출력하고 바로 프로그램이 멈춰버리거든요. 죽어버리거든요. 끝나버리니까. 이렇게 컨트롤 F 해서 눌러서 나오면은 괜찮은데, 이제 그거 외에는 이제 바로 눌러서 방금처럼 실행 파일 눌러서 실행을 시키게 되면은 이렇게 안 나오거든요. 자, 다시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실행 파일 가서 여기를 더블 클릭해 봅니다. 자, Your BMI is 19.03. 그죠? 이렇게 나왔어요. 자, 잘 돌아가죠. 자, 그러면 이제 친구한테 프로그램을 주는 거예요. 아, 내가 이거 처음 이번에 수업 시간에 만든 프로그램이야. 한번 돌려봐 라고 하면서 이 we04_ex003 exe 파일을 USB에 딱 담아가지고 친구한테 줬어요. 그럼 이 친구는, 여러분의 친구가 이 파일을 exe 파일을 더블 클릭해가지고 실행시켜 보면 요게 딱 나오는 거예요. 자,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자, 이게 여러분의 프로그램이에요. 자, 여기다 뭐 이렇게 했는데 자기 이름을 바로 적어도 되겠죠. 예를 들면 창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제 이름이에요. 그죠? 그러면 이렇게 주면 친구는 이렇게 요걸 써가지고 요걸 실행 딱 시키면 자기 컴퓨터에서 BMI가 나오는 거죠. 자, 물론 이제 친구들이 이제 여러분 친구가 여러분한테 exe 파일을, 실행 파일을 이렇게 USB에 넣어서 담아준다고 해가지고 이게 아무 때나 이렇게 실행시키면 상당히 곤란한 일이 벌어질 수도 있겠죠. 여러분의 친구를 아주 신뢰하는 친구의 경우에는 받아도 되겠지만 자칫 잘못하면 여러분 컴퓨터가 이제 망가질 수도 있으니까요. 친구가 프로그램 이상하게 짜가지고 주면 프로그램이 컴퓨터가 바이러스 먹을 수도 있겠죠. 자, 뭐 그거는 그렇고요. 일단 요게 실행 파일이라는 거예요. 이렇게 여러분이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코드 영어로 이제 C 언어를 가지고 프로그램 만들었는데 요거를 컴파일을 시켜서 뭔가 기계어로 바꿔서 컴퓨터에서 바로 실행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게 뭐뭐뭐.exe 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여기서는 코드 정보를 알 수는 없어요. 요거를 이제 메모장에서 열어보면요. 메모장에서 요거를 가져와가지고 딱 열어보면 이상한 글자 나올 거예요.
이상하죠, 그죠? 뭐 this program cannot be run in DOS mode 부터 해가지고 뭐 그죠? <laughs> 이런 게 나와요. 자, 이해할 수 없는 거죠. 근데 요거는 어떤 내용이라고요? 여러분이 코드를 짠 거, 이제 여러분이 이해할 수 있는 요 명령을 이제 기계어로 바꾸고 그 기계어가 바로 실행될 수 있도록 프로그램 만들어 놓은 거예요. 자, 이 작업을 Visual Studio가 해주는 거죠. 자, 그렇습니다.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아쉬운 게 나오죠. 생각이 이제 전환이 될 거예요. 여러분은 친구한테 BMI 계산하는 프로그램 줬어요. 그런데 그 프로그램은 뭐예요? 항상 이렇게 나오는 거죠. 19.03. 키 얼마? 키 170, 몸무게 55. 아, 힘들겠죠, 그죠? 자, 그러면 여러분 친구가 원하는, 진짜 원하는 BMI 프로그램은 어떤 걸까요? 키하고 몸무게가 고정되어 있는 게 아니고 키하고 몸무게가 자기가 직접 입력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 필요하겠죠. 그죠? 뭔가 BMI를 내 BMI 얼마지? 하고 따닥따닥따닥 입력해보면 BMI가 바로 계산이 나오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야 보다 조금 더 도움이 될 수 있겠죠. 그래서 이제 그러면 그걸 어떻게 할 수 있을까라고 해서 나오는 게 바로 오늘 배우는 scanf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자, 뭐라고요? scanf라고요. scanf. 뒤에 파일 f라고 해가지고 계속 붙죠. print f, scan f. 스캔 하면 뭐예요? 스캔. 여러분 스캐너 알죠? 스캐너. 스캐너는 뭔가 문서나 이런 거를 읽어 드리는 거죠. 그죠? 그다음 뭐 OCR 스캔 아니면은 바코드 스캔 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스캔하면은 뭔가 읽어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어떻게 하면 읽어 드릴 수 있을까? 여기서 이렇게 넣는 게 아니고요. 어떻게 이런 식으로 적습니다. scanf %lf. 자, 이렇게 적습니다. 자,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이 명령은 키보드에서 실수형 실수 더블형 자를 읽어서 height에 저장하라 라는 명령이 되겠어요. 저장한다. 이런 식으로 이제 명령을 주는 거예요. 자, 키보드에서 실수 한 개 읽어가지고 요거를 height라고 하는 변수에 저장하라.
자, 낯설죠? 낯선데 여기 앞에 1 아니고 여기 L입니다. L, LF라고 해요. 원래 이제 L, 이제 float인 경우에는 F를 쓰고요. 그 다음에 더블인 경우 LF를 써요. 사실 여기서 이제 2.0.2 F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F라고 안 하고 더블이기 때문에 원래는 LF라고 적어주는 게 맞긴 해요. LF라고 적어주는 게 맞는데, 그냥 F라고 적어도 잘 돌아가요. 이제 printf에서는. 그런데 scanf에서는 LF 안 잡고 F만 적으면은 조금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LF라고 명시적으로 적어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weight도 저장해 볼게요. 그러면 키보드에서 정수형, 실수형 숫자 한 개 읽어서 어디에 저장하라? weight에 저장하라. 자, 그러면 여기서 요를 직접 우리가 height에다 값을 뭐 170, 150 이런 식으로 안 넣었죠. 안 넣고 weight에도 값을 안 넣었어요. 그런데 아래쪽에서 어떻게 해요? 요거를 계산을 해요. 어떻게 계산할 수 있나요? 위쪽에서 숫자를 읽었기 때문에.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있어요. 중요한 거는 프로그램은 항상 위에서 아래로, 항상 기본적으로 프로그램은, C 프로그램은 특히 위에서 아래로 순차적으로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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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행이 된다. 위에 거 실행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 실행, 그 다음 실행, 그 다음 실행, 이렇게 내려오는 것이 프로그램의 기본 구조입니다. 자, 요거를 먼저 명령을 주는 거예요. 명령을 주고 그 다음에 또 요거 명령 주고, 자, 그 다음에 또 요거 명령 주고 계산해 라는 거죠. 또는 계산해. 계산. weight 요거 계산해서 BMI에 저장하라. 그죠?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출력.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얘는 뭐라고 할까요? 변수 선언. 이렇게 우리가 내용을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코드가 조금 길어졌어요. 자, scanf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자, 여기서 컨트롤 F5를 누르면 여기서 실행이 됩니다. 실행시켜 볼게요. 자, 여기서 scanf unsafe 하다고 나와요. 자, 여러분 책에는 계속 scanf가 다 나오고요. 지금 일반적인 이제 GCC 표준에서는 이제 scanf를 그냥 쓰면 돼요. 쓰면 되는데 Visual Studio에서는 이게 지금 scanf가 이제 unsafe, 안전하지 않기 때문에 얘를 조금 안전하게 바꿔놓은 걸 좀 써줘 라고 합니다. 그게 뭐냐면요. underbar s예요. 자, 이렇게 하면은 자, 특별히 문제 없이 여러분의 C 프로그램을 Visual Studio에서 돌릴 수가 있습니다. 자, 요거 기억해 주셔야 Visual Studio 프로그램 실행할 때 큰 문제 없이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실행을 시켜 보겠습니다. 실행시키면요. 아무것도 안 나와요. 네, 뭔가 잘못했나? 자, 여러분만 이상한 게 아니고 저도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자, 여기서 그런데 이제 여러분이 실제로 짠 프로그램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아셔야 돼요. 자, 변수 선언했어요. 그 다음에 이게 지금 어떤 상태예요? 키보드에서 실수형 숫자를 한 개 읽어서 height에 저장하라. 이렇게 명령했어요. 키보드에서 이게 도대체 무슨 소리지? 라고 했을 거예요. 무슨 얘기냐면 실제로 키보드로 여러분이 이제 사용자 입력을 하라는 거예요. 자, height, 그죠? 키. 아, 내 키 180. 아, 저 키가 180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다시 깜빡깜빡해요. 자, 두 번째는 뭔가요? 또 읽어요. 또 읽어서 이번엔 키, 몸무게 저장해라. 자, 몸무게 80. 자, 몸무게 80이 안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어쨌든, 여러분의 몸무게를 한번 넣어보세요. 자, 저는 뭐 개인정보 보호상 제 키와 몸무게를 직접 넣진 않지만 여러분은 다 해볼 수 있잖아요. 여기서 엔터를 해서 치면, 잉? 자, Your BMI is 0.00. 뭔가 계산이 된 것 같긴 한데, 제대로 안 됐다, 그죠? 제대로 안 돼. 에러가 났어요. 아, 도대체 왜 그럴까? 예. 왜 그럴까요? 이상하네요, 그죠? 어떻게 들어갔나 한번 제대로 키와 몸무게가 제대로 저장이 됐나 안 됐나 한번 볼게요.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printf %f 이렇게 하면 입력받은 키를 출력할 수 있어요. 입력하신 키는 입니다. 이렇게 볼게요. 그 다음에 줄을 바꾸고요. 바꾸고 그 다음에 몸무게는 weight. 자, 입력이 제대로 됐나 안 됐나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실행하면 실행이 돼야 되는데 어떨까요? 자, 키 180, 몸무게 80 나왔어요. 자, 키와 몸무게가 제대로 들어갔어요. 제대로 들어갔는데 BMI가 계산이 이상하게 됐네요.
아, 그렇죠. 이제 BMI가 계산이 이상하게 된 게 아니고 지금 제가 <laughs> 몸무게 입력, 키하고 몸무게 입력할 때 키를 미터 단위로 입력해야 되는데 이제 센티미터로 입력해가지고 이제 0이 나왔습니다. 자, 다시 실행시켜 보겠습니다. 실행시켜서 이 상태에서 이제 키 1.8, 그 다음에 1.8m, 몸무게 80 이렇게 하면 BMI가 24.69, 예, 정상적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BMI를 계산하는 코드를 여러분이 다 만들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상황에서 이제 아까하고 달라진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죠? 그냥 요거만 봐서는. 이제 그런데 진짜로 달라진 건 뭐냐면 여기서 여러분의 실행 파일을 실행시켜 보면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요 파일을 여러분의 친구한테 주면 어떻게 돼요? 자, 받아가지고 요거 BMI 계산하는 프로그램이야 라고 주면 여기서 자기 키를 입력하는 거죠. 1.65, 64, 65. 자, 키가 165예요. 몸무게가 얼마냐? 몸무게 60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엔터를 딱 치면, 네? 이럴까요? 다시 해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네, 여기서 교체 요거를 한 번 더 할게요. 그래서 두 개 있어야 되겠습니다. 저는 시스템 포즈로 했었는데 다음번부터는 좀 다른 걸 바꿔야겠네요. 자, 여기서 1.8, 그 다음 60 하면, 자, 입력하는 키는 요겁니다. 몸무게는 요겁니다. BMI는 이겁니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BMI를 이제 제대로 계산하는 그런 프로그램 된 거죠. 뭐만 있으면 된다고요, 이제? 실행 파일만 있으면 되는 거죠. 자, 이렇게 하시면 프로그램이 돌아가고요. 여기 이 프로그램을 조금 더 개선해 볼게요. 컨트롤 F5 누르면 지금 실행하면 그냥 깜빡깜빡 하잖아요. 그러면 이제 사실 이 상태에서 프로그램을 실행시켰는데 이렇게만 나오면 뭘 입력해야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뭘 입력해야 되는지 알려주는 그런 코드를 간단하게 넣어 보겠습니다. 자, 뭘 입력했는지 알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printf 해가지고 화면 뿌려주면 되는 거죠. printf. 자, 키를 입력하세요. 자, 이렇게 하고 실행을 시키면 어떻게 되냐면요. 키를 입력하세요 하고 점점 한 다음에 콜론 찍은 다음에 키 입력하는 장면이 나와요. 그 다음에 다시 이번에 그냥 나왔어요. 이번에 몸무게 입력. 아, 뭔가 좀 아쉽다, 그죠? 그러면 몸무게 입력하는 것도 이렇게 넣어봅니다. 몸무게를 입력하세요. 그럼 몸무게 입력이 들어가죠. F5 누르면 키 입력하세요. 1.8 몸무게 뭐 80 넣으면 BMI가 이렇게 나와집니다. 자, 여기서 몸무게 키 입력하세요. 미터 단위. 자, 미터 단위 이렇게 계산하고요. 자, 몸무게 입력하세요. 맨 마지막에 반말이니까 여기서 입니다. 이렇게 하면 BMI 출력하는 것까지 이제 아름답게 작성된 이제 프로그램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여기까지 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잠깐 쉬었다가 2교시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